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8월 10일 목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조금 쉬려고 했는데 <laughs> 아무래도 일상 라디오를 녹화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알림 소식은요, 늠름해, 발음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늠름해 장수풍뎅이 챌린지라고 되어 있고요. 요거는 참고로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새로운 장수풍뎅이가 아마 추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새로운 장수풍뎅이가 추가가 되었더라고요. 맨 밑에 보면은 넵튠 왕 장수풍뎅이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똑같이 생겼더라고. 이거 진짜 사람 손바닥만한 장수풍뎅이더라고요. 얘네들이 포켓이 이런 건 정말 잘 만들어. <laughs> 진짜 포켓이 이런 거는 진짜 잘 만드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거랑 요거, 그러니까는 요렇게 총 3마리를 잡아야 되더라고요. 넵튠 왕장수 풍뎅이랑 기라파톱 사슴벌레, 기라파톱 사슴벌레, 이 발음하기가 어렵군. 그리고 뮤엘러리랑, <laughs> 여러분 제가 영어를 못 읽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이 뮤엘러리라 사슴벌레, 이렇게 총 3마리의 사슴벌레가 주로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아무튼 요렇게 해가지고 잡았어야 됐었고, 날묘는 참고로 3성짜리 가방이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내심 5성을 기대했는데 조금 안타깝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뮤나리를 다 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열심히 한다곤 했는데 아직까지 뮤나리는 다 못한 상태이고요. 기프트 보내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답내를 해드릴 거는 해드렸거든요. 영영님, 그리고 안재원님, 순드릉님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민서님 한여름에 요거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려요. 저는 지금 요거 브라운밖에 없어가지고 죄송하지만 브라운으로 답례를 해드릴게요. 까먹기 전에 내일 알림 소식은요. 내일 낚시대회가 진행이 됩니다. 내일 낚시대회가 진행이 되고, 오로라 쿠키, 내일 솔직히 돈이 얼마나 많이 깨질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오로라의 푸른빛 수족관이 다시 재입고가, 그러니까 오로라의 푸른빛 수족관이 입고가 돼요. 처음 출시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저는 가구 플랜으로 어떻게 좀 뽕을 뽑고 싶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모르겠어요. 운이 좋으면은 가구 플랜으로 5성 하나, 4성 하나 이렇게 나왔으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건 진짜 어디까지나 제 욕심이기 때문에 일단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토요일날, 야, 벌써 이번 주 끝이 다 지나간다. 쿨 캐주얼 컬렉션이 등장을 합니다. 이거 솔직히 어떻게 나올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어쨌든 되어 있다. 일상 라디오 여기서 끝내기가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요거 꾸며보는 걸로 할게요. 이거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진짜 죄송하지만 잘 까먹어요. 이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거를 꾸미는 거를 일상 라디오에 추가를 예전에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는 컨텐츠가 없을 때, 내가 진짜 할 말이 없을 때 여러분들한테 제가 가지고 있는 가구를 보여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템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미리 좀 보여드리는 것도 겸사겸사 있는데 요즘은 잘 까먹더라고요. 미안합니다. 이 <laughs> 현생이 바빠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요새 이상하게 좀 잘 까먹어서 미안합니다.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뭘로 추가를 해볼까요? 가을 느낌의 거를 한번 추가를 해볼까? 갈색 내추럴로 해서, 아! 피자! 그래, 좋다. 피자? 피자라고 검색을 해볼까요? 아, 근데 피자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되긴 했다. 피자. 아, 좋아요. 요거 피자로 검색을 해서 아이템을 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여러분 이건 쓸데없는 TMI인데 저는 하와이안 피자를 <laughs> 좋아합니다. 구운 파인애플이 맛이 괜찮아요, 생각보다. 요거는 너무 크다. 요거는 너무 크고 요거랑, 아니 이거 말고. 이제 보니까 솔직히 마스터 테마의 저기에 솔직히 말해서 저거를 추가했었을 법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마스터 테마에 뭔가 조금 요거를 이용해서 뭔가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는 했었거든요. 근데 굳이 또 그렇게 할 필요는 또 없을 것 같고, 스쿠터랑 요거를 배치를 하고 싶은데 문제는 이게 사이즈가 크단 말이지. 그래요. 그냥 차라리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거 피자 접어지는 거 호환되는 거 알고 있으시죠, 여러분? 이게 접어집니다. 참고로. 그래가지고 제가 요 가구를 접어지나? 가구를 좋아하는, 비켜봐. 미체라 비켜봐. 그치, 이렇게 접어져가지고 제가 요거 때문에 요 가구를 조금 좋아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의상도 요리사 모자가 하나 있거든요. 흰색으로 검색하면은 그 이벤트로 받았었던 이거 아니야. 이거 말고 이벤트로 받았었던 모자가 있거든요. 이거는 튤립이잖아. 기다려봐. 흰색. 아, 여기 있다. 요거. 저거 말고 또, 아, 여기 있다. 이거 요리사 모자. 그래. 이거 딱이지 않아요? 요렇게 가구 배치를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자주 판매하는 아이템이 있는데 그게 이거거든요. 이거랑 붉은색으로 해가지고 저기 빨강색 요것도 같이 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당연히 아이템은 피자 아이템을 팔아야겠죠? 아까 전에 요거랑 그리고 음식으로 들어가서 치즈 타르트까지 요렇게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는 게 낫겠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와주실 분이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지만 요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은 아마 피자를 접는 거를 연출을 할 수 있지 않으실까 싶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고요. 말 나온 김에 운세 한번 보고 오늘 일상 라디오는 종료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크레이프라고 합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크레이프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조금 늦었긴 했지만 손템으로 크레이프를 <laughs> 딸기 크레이프가 있거든요. 손템으로. 이건 밀크쉐이크잖아. 여기 있다. 자, 요거 들고 <laughs> 일상 라디오 종료해보는 걸로 할게요. 참고로 내일은 당연히 일상 라디오를 진행을 할 거고요. 이게 모르겠습니다. 이게 낚시 아이템을 봐서 중복 아이템이 어떤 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진짜 빨리 끝낼 수도 있고 해서 요거는 내일 봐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태풍이 아직 우리나라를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다들 비 피해 없이 잘 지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럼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